아, 알바, 알바. 야, 나 산호세로 이사가. 진짜? 나들이 쫄면. 월요일 낮이라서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이 매너가 없는 멍멍이. 테리야. 이건 테리 거. 이건 깨스리야. 이게 이래봬도 양 많겠지?
꽤 돼. 꽤 그래도 괜찮아.
어, 보이기에는 좀 뭔가
Thank you.
이게 샐러드. 꿀꺽 해버렸어.
아, 소스 다 맛있는데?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저 계단이.
아, 이렇게 앉을 때도 있어요. 우와.
로컬로컬하네.
커피빈 여기 있다.
어, 갑자기.
근데 없는데?
아, 근데 봉투에다 담 담아달라면 준대.
이건 티네.
이건 티.
어, 여기네, 커피가.
하지 말고.
여기서 얘기하면 난 준다는 거 같아.
어, 왜? 깨끗. Crimson 라떼를 시켰, 아니야, crimson berry를 시켰습니다. 기록해야지. 뭐?
케찹.
어.
조용히 한입은 주는데.
맥.
그래도 그거 설명서 들은 건데 삼성 막 안 자른 이유가.
음.
Thank you. 좀 먹고 보일 거. 저희가 한인 장터에서 사온 거예요. 한국에서 직배송이라고 하나?
음.
직배송에서 온 거고, 지-, 이거는 얼려져 있는 거 두 개 있고, 저희가 해동시켜 놓은 것도 있어요. 이거 열어보자. 이거를 열면은 다 해동된 거긴 한가? 이거 지금 세 마리가 들어있는 거지?
음.
음, 냄새 죽인다. 미쳤어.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할 거야. 집으로 들어서
헉, 이게 암꽃게장이라서 알이 진짜 많아, 많아야 되거든요? 어, 마, 많은 거 맞지?
응.
많아요.
응.
아, 침 꼴깍 넘어갔어.
어이구.
어, 부셨, 부셨는데? 뭐 떼는 거야?
아가미, 아가미 떼야 돼.
이거 봐요! 우와, 알바, 알바. 헉, 세상에. 저희는 조촐하게 아까 손질한 게장이랑 밥이랑 김이랑 먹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껍질 버릴 거. 예. 테리야, 지금 상태가 심각하죠? 지금 테리 미용 맡기러 가고 있어요. 원래 진작에 갔어야 되는데 때가 살짝 지났어요. 지금 미용을 가야 되는 시기가. 그래서 좀 되게 되게 복실복실. 지금 테리 맡기고 기름을 넣었는데 맥도날드를 사 먹을지 국밥을 사 먹을지 지금 너무 고민이 돼서 기름을 다 넣었는데도 출발을 못 하고 있습니다. 아, 뭐 먹지? <laughs> 너무 행복한 고민이네. 두 개 다 먹고 싶기도 하고. 어제 저녁에 밥을 먹었으니까 맥도날드를 먹어야겠다. 아침 브리또. 오늘 이거 먹을 거예요. 밀 케찹. 어, no, no, no. 나 이거. 어, no. 맥도날드 픽업 완료. 짜잔. 쿠키. 그다음에 소세지 브리또, 해시 브라운. 그다음에 원래 오렌지 주스 받을까 했는데 그냥 시원하게 콜라 받았습니다. 아침부터 저는 콜라를 잘 마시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안 드셔본 분 있으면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소세지 브리또. 이거 진짜 조그매요. 이만큼. 그리고 이 멕시칸 살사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 아, 참고로 저는 멕시칸 음식을 되게 좋아한답니다. 이거를 뿌려서 음. 안에 이렇게 계란이랑 소시지가 있어요. 음, 맛있다. 무슨 유튜브를 볼지 찾고 있는데 볼 게 많네. 음, 너무 맛있어. 역시 맥도날드는 해시 브라운이야. 테리야! 잘했어? 어, 귀여워. 민수. 테리, 잘했어? 그 주둥이가 벌써 여기가 좀 더럽네. 뭐 먹었어?
유 브이로그 카메라 왔대.
저거 솜은 뭐야? 닦기야?
그러니까 <laughs> 마이크래.
아, 마이크야?
어.
어, 아니, 그러니까 마이크는 원래 있는데 이게 있으면은 바람 소리나 이런 걸 잡아주는 거야.
아, 신기하다.
어, 이런 게 들어있어.
역시 카메라의 세계.
귀엽지?
너 스타일이다.
근데 가만히 냅뒀는데 왜 때가 탔지? 나 진짜 쓰질 않았는데.
때가 탔어?
어, 여기 이런데 이렇게 가만 냅뒀는데 좀 닦아야 될 것 같아.
이걸로 닦아.
어, 이따 닦아봐야겠다. 아니, 없어. 안녕하세요. 세 명이야. 여기 앉을까? 야, 나 산호세로 이사가.
진짜? 언제?
다음, 이번 달에. 그냥 집 빼고.
아, 진짜?
응. 당근인 것 같아. 튀김.
오세요.
음.
백창가 리조트 카지노에서 당신의 완벽한 조합을 즐겨보세요.
오뎅탕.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음, 맛있겠다.
진짜.
소세지야?
오. 대성로. 아, 뜨거워. 삼겹. 야, 너 이런 반찬 본 적 있어? 파, 파, 파뿌리 반찬?
진짜
얘들아, 타코 먹어. 하나씩 가져가요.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자, 자, 자. 안 먹어? 오케이. 진짜 맛있어. 이것 때문에 와요.
아니야? <laughs> 당당하게 남의 가게 찍을 뻔했네.
똑같은 거 맞는데 이거 돈이 아니야.
아, 여기 fish fish.
오, 카메라 예쁘다.
귀엽지? 해도 돼.
좀 부담스럽다.
찍고 있어 이제. 여기다 놓을까?
구독과 좋아요 사랑입니다.
하나 뽑기.
이건 이제 여기서 볼 수가 없네? 어떻게 나오나?
우와.
한 번에 찍어야겠다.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우와, 이거 봐. Beginning인데.
아, 이거 한 사람당 하나씩이네.
어, 한 사람당 하나씩 시킬 수 있었던 거 이렇게 주셨어.
어. 아, 그냥 한 번에.
어, 이렇게 plate 한 사람당 하나씩. 음식이 너무 많이 나와서. 어, 롤 너무 많아요, 지금.
두 개예요.
Warning, warning.
You. And then you guys didn't wipe these items right over here?
성이 같아, 방금.
어, 예쁘게 생겼어.
어, 복숭아 만들었네.
나 진짜 무제한인지 몰랐어. 아, 정말.
누가 무제한 아침 입에다 넣었어.
옵션 몇 개 보였는데 고른 애가 너지?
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한 거 맞지? 제가 인스타에서 인스타 여기 공구투게더라는 곳에서 처음으로 쫄면을 사봤어요. 테리가 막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들이 쫄면 이거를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 이거는 나들이 간쫄면 하나, 그다음에 이거는 그냥 주신 것 같아요. 저 이런 거 처음 봐요. 곤약 라면? 와. 국물까지 다 먹어도 육십 칼로리 저당, 식이섬유 이십팔 퍼센트 함유. 와, 이게 맛있을까? 그리고 이런 것도 막 챙겨주셨어요.
제가 산호세 지역을 가다 보니까 이런 공구에서 파는 거는 잘 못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섯 개 사봤습니다. 가서 쫄면 많이 먹어야지. 전 쫄면을 좋아하거든요. 테리씨, 쫄면 광고 모델이에요? 아, 저기서 여기 오는데 벌써 숨이 차네요. 저는 지금 잠시 옥수수 라떼 먹으러 나가려고 합니다. 민경이랑. 근데 너무 꼴이 너무 말이 아니라서 쿠션을 좀 발라주고 가겠습니다. 엘에이는 요즘에 옥수수 라떼가 유행인 것 같아요. 옥수수 라떼 파는 카페가 엄청 많아지고 있어요. 근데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옥수수를 좋아해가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되는 옥수수 라떼입니다. 제가 산호세로 이사를 가다 보니까 산호세는 아마 옥수수 라떼 같은 거는 사실 찾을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기서 최대한, 사실 지금 이틀밖에 안 남아가지고 최대한이라고 해봤자 오늘 내일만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이, 이틀 뒤에 이사를 가기 때문에. 얼른 옥수수 라떼 먹고 들어와서 또 열심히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도 장난 아니에요. 이걸, 이걸 어떡하면 좋아, 이걸 어떡하면 좋아. 데리도록 갈까? 오. 민경이 집 도착.
What is this?
꼬리가 어 난리 났어.
Hello. Very joy.
대리
어,
누나 또 만났어.
어, 진짜.
오케이.
오케이.
테리야. 타코를, 아니 브리또를 사왔습니다. 엘토리노 가서 여기 소스가 진짜 맛있는데 산호세 가면 못 먹으니까 케사디아랑 브리또 두 개 사왔습니다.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이거. 그리고 테리는 이거 주려고요. 어제 민경이가 준 건데. 일로 와. 되게 이게 세 개밖에 안 들었는데 패키지가 너무 큰 거 아니야? 음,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테리야. 오. 케사디야. 혼자 너무 거하게 먹는 게 아닌가 싶지만 언제 먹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다 시켰습니다. 음. 야, 그게. 음. 티비 보면서 봐야지. 새로 생긴 포토박스. 우와, 너무 이쁘다. 이게 배경이 핑크, baby blue, 바이올렛, 그 액세서리, 메이크업, 액세서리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거. 우리 뭐 할까?
약간 이거 가지고 오늘 그거 가져오면 되겠다.
우와, 엠비티아이 귀엽다. 너무 귀여운 액세서리 너무 많다.
장난감 되겠다 이거.
다이슨 드라이기.
아, 맛있겠다.
닭갈비입니다.